견우 직녀도 이날만은 만나게 하는 칠석날. 나는 당신을 땅에 묻고 돌아오네. 안개꽃 몇 송이 함께 묻고 돌아오네. 살아 평생 당신께 옷 한 벌 못해주고 당신 주고 처음으로 베옷 한 벌 해 입혔네. 당신 손수 베틀로 짠 옷 몇 벌 이웃께 나눠주고 옥수수 밭 옆에 당신을 묻고 돌아오네. 은하 건너 구름 건너 한 해 한 번 만나게 하는 이 밤, 은하물 동쪽 서쪽 멀고 먼 거리가 하늘과 땅의 거리인 걸 알게 하네. 당신 나중 흙이 되고 내가 훗날 바람 되어 다시 만나자는 길임을 알게 하네. 내나마 밭 갈고 씨 뿌리고 땀 흘리며 살아야 한 해 한 번 당신 만나는 길임을 알게 하네.